안녕하세요. 군산의 최병준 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초보자분들이 처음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비에 올라가기까지, 그리고 올라가서 실력을 쌓고 기사 생활을 하다가 차를 사는 것을 쭉 찍을 거예요. 근데 한 3부에서 한 5부 정도, 아무튼 얘기거리가 되는 대로 해서 1부는 첫 번째 자격증을 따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장비에 올라가서 일을 할 수 있는가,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업을 하면서 얘기를 할 거니까, 한번 이렇게 쭉 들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 또 정 안 되신 분들은 전화를 주셔도 되고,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1부작, 2부작, 3부작 해서 한 얘기가 됐는 대로 한번 쭉 이어서 찍어 볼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첫 번째 1부작은, 1부는 뭐냐면, 장비를 이제 굴착기 자격증을 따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해야 이제 지식도 배우고 장비도 올라갈 수 있잖아요. 거기까지 장비를 올라가기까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 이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이제 장비를 취득하고 나면 면허증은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제 우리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장비를 배운다는 것은 급여가 되게 약해요. 왜냐면 어떤 내가 이제 몸을 쓰면서 뭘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급여를 주는 데도 있고 혹은 안 주는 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런 걸 따지지 말고 일단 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이라는 것은 장비를 배우는 데 가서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사람들도 예를 들어서 장비를 예를 들어서 한 번씩 올라가게 한다든가 초보자를 올라가게 하려면 분명히 어떤 자기들도 가르치면서 뭔가 이렇게 키워서 자기도 이익을 보려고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좀 노가다를 좀 하면서 하면 좋아요. 저도 그랬고, 안 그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좀 백도 없고, 혹은 친구나 들이나 선배들이나 아시는 분들이 장비를 하고 있는 상태도 아니고, 혹은 하고 있더라도 너무 멀리 있고 뭐 이런 분들, 그 지역인데 내 지역도 아니고 이런 분들은 사실 딱히 방법이 없어요. 그냥 장비 있는 데 가서 일하면서 도와줘 가면서 내가 이렇게 좀 도움을 주면서 이렇게 배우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상적인 그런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노가다를 뛴다든가 뭐 아무튼 인력을 나갔다든가 이럴 때 어디 이게 무슨 일을 하는 데 가서 일을 할 거냐는 거예요. 내 몸을, 장비를 하러 가는 게 아니라 내 몸으로 일을 하러 갈 건데 어디에 가서 일을 할 거냐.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장비 많은 데 가서 거기서 도와주면서 장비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서 배우는 데도 있고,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케이스였어요. 뭐 장비를 하는 데 가서 거기서 조금씩 도와주고 가면서 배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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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안 그러면 이제 그런 데도 마땅치 않으면 어떤 장비를 일하는 데 가서 이제 일을 하면서 돈을 벌면서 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이제 그 회사 같은 것을 토목 현장이 적절하기는 가장 적절해요. 토목이 뭐냐면 이게 바닥에다가 기초를 묻고 뭐 빗물받이를 묻고 땅바닥을 만지는 일, 이런 것을 이제 토목이라고 해요. 그리고 땅바닥을 딱 만지고 뭐 포장을 하고 거기에 주차장도 만들고 뭐 이런 일들, 이런 일을 하는데, 혹은 뭐 아무튼 여러 가지 토목이 있겠죠. 뭐 개거를 묻을 수도 있고 뭐 농로를 짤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을 하는데 가서 내가 부수적으로 이게 쉽게 얘기해서 막일을 하면서 그런 거를 보면서 처음에는 그렇게 습득을 하는 거죠. 혹은 뭐 환경업체, 폐기물 같은 데 하는 업체에 들어가서 거기서 뭘 도와주면서 입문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장비가 있는 데서. 그리고 처음에는 구경도 하면서 하고 입문을 그렇게 하면서 뭐 너무 그 인터벌이 너무 길면 안 돼요. 그 인터벌 너무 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 그리고 이게 조금 내가 그래도 저기 굴삭기라는 곳에다 한번 앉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 그걸 잘 봐야 돼요. 있다고 하면 거기 좀 있다 올라가는 게 좋고, 없다고 하면 내가 굴삭기를 올라가는 걸 목표를 둬야 돼요. 그러니까 앉아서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내가 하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초보자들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딱 지역에 머무를 생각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역에만 머무르려고 하면 너무 적어. 어떤 그 내가 할 수 있는 범위가 너무 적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만 머무르지 말고 그 전국적으로 뭐 제주도도 좋고, 제주도는 너무 섬이니까 좀 그렇지만 쉽게 얘기하면 북한을 넘어갈 정도로, 예, 전국구로 먹여주고 재워준다고 하면 내가 가서 월급 너무 따지지도 말고, 예, 많이 받고 적게 받고 30만원 받고 20만원 받고 이런 거 너무 따지지 말고, 응? 그냥 내가 밥만 먹고, 응? 내 핸드폰 값 내고, 응? 그냥 뭐 한 달 담배값이라고 나오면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고 어떤 이제 그 상태가 여러 번 정도 반복되다 보면 내가 이제 장비에 올라갈 수 있는 시기가 오죠. 그러면 올라가서 아주 쉬운 일이라도 하면 뭐 올라갔다고 해서 돈 받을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뭐 거기서 조금씩 배우는 거죠. 운전 조작, 부드럽게 움직이는 법, 뭐 6W 같으면 롤링을 타는 법, 예? 그런 걸 이제 배우게 돼요. 그러면서 야, 작업을 하는 걸 보고 동영상도 좀 보는 게 도움이 되죠. 이런 식으로 처음 스타트는 이런 식으로 해서 장비에 올라가는 것까지가 가장 중요한 목표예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 있으면 뭐 말할 거 없어요. 그냥 아는 사람이 다 이렇게 어떤 피드백 해주면서 그렇게 들어가면서 그분한테 배우고 따라서 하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그런 거 없는 사람들, 저도 그런 분이 마땅히 없어요. 물론 매형이 굴착기를 하고 있었는데 자격증 딸 때는 연습하러 그리는 갔었어요. 근데 지역이 너무 멀어서 저도 뭐 이렇게 크게 막 매형한테 어떻게 막 피드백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어요. 물론 모르는 부분은 많이 물어봤지만 가까이에서 이렇게 막 저한테 막 선생님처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을 그런 형편은 아니었어요. 그렇게 이제 지역에 아는 분들이 없으면 이제 천상 일하는 것을 뭐야 장비가 일하는데 그게 약간 뭐 장비가 꼭 있으면 좋다 해서 예를 들어서 장비가 막 그 철도 관로에 있어. 그런 장비라고 하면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왕 하려면 토목을 하는 장비에 어떤 거기에 내가 거기 주위에서 일을 하고 장비랑 같이 일을 하고 장비가 파준 일을 내가 관을 넣을 때, 지금 이런 거 같이 이렇게 우수관을 파고 나면 관을 넣을 때 저기 사람들 일하잖아요. 그런 데서 일을 하면 좋다는 거예요. 왜? 제가 지금 뭘 하는지를 아니까. 예? 그런 내용 파악부터 먼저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용 파악을 하는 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그것도 열정을 가지고 찾아보는 것도, 영상을 찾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좀 한번 좀 짚고 넘어갈 게 뭐냐면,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포기하지 않는 마음. 내가 하다 보면 처음에는 어렵고 다가가기 힘들고 노가다도 하고 올라가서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포기하기가 너무 쉬워요. 근데 포기하면 거기서 끝나는 거죠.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내가 언젠가는 장비 위에 올라가서 할 수 있겠지. 그런 마음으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시작을 해서 이제 쭉 가면 장비도 다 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장비를 이제 조금이라도 타게 되면 처음에는 사람하고 같이 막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좀 이제 장비를 처음 할 때 좀 팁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굴삭기는 여기 앞문을 이렇게 까서 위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에어컨도 나오고 아니면 이렇게 먼지도 안 들어오고 히터도 이렇게 딱 되고 이렇게 딱 가운데가 딱 쉽게 되면 내 공간이 딱 생기잖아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저 사람이 어떤 뜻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눈치가 빨라야 된다는 거야. 쉽게 얘기해서 제가 원하는 걸 내가 해줘야 되거든. 응? 반장님이 원하는 걸 내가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눈빛, 말하는 걸 보고 듣고 행동하면 제일 좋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문짝을 까는 게 좋아. 사람하고 같이 일할 때는 먼지가 타든 뭘 하든, 응? 비가 오든 어쩌든 간에 문을 까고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반장님한테 질문도 던져가면서, 반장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응? 혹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초보자보다는 조금 어느 정도 장비에 올라간 사람들이 그런 경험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사람하고 같이 일할 때는 초보자한테 맡기진 않으니까 잘. 응? 근데 초보자는 뭐 혼자 일하는 거, 뭐 스테바를 본다든가, 뭐 니구리를 친다든가, 니구리라는 것은 흙을 오는 것을 넘기고 쌓는 거 이런 걸 얘기해요. 그런 거를 할 때에 이제 초보자들을 좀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그런 하지 많지만 그래도 사람이 이제 일을 하다가 사람이 이렇게 앞에 있는다든가 이럴 때는 문을 까고 그 사람한테 질문도 모르는 건 질문도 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저는 굉장히 어렵게 배웠거든요. 네, 어렵게 배웠고 고생도 많이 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실 절실했어요. 아는 사람도 없고 굴삭기를 내 주위에 하는 사람 매형이었는데 너무 멀었고, 네? 아무튼 그런 부분이 필요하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회사를 옮기는 거에도 큰 비중을 두지 않고 내가 여기서 장비를 올라가는 게 쉽지가 않다. 근데 쉽지 않은 게 내가 좀 경험을 쌓기 위해서 쉬운 건지 이 파악을 잘해야 돼요. 응? 장비를 올라갈 수 있는 조건인데 내가 지금 사람들이 나보고 조금 이거 상황 파악 좀 하라고 초보자기 때문에 지금 놔두는 건지, 아니면 여기는 뭐 토목 현장도 아니고 장비만 있지 내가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인지, 이거는 본인이 그때그때 판단을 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판단으로 내가 여기 남아 있을 것인지 아니면 다른 지역, 다른 회사로 옮길 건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판단을 하고 나면 이제 장비를 자꾸 올라가는 쪽, 그리고 이왕 장비를 올라간다면 토목 쪽으로, 토목 회사, 건설회사도 좋고 토목 일을 하는 데도 좋고 그런 식으로, 아니면 중기 업체도 좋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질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초보자들이 좀 어려워하는 게 이제 뭐 바가지 움직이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이게 만약에 타이어 장비, 이게 타이어가 달려있는 장비라면 롤링이 제일 어려울 거예요. 근데 롤링은 배운다고 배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니까 그냥 뭐 시가라 가라 가면 자연스럽게 배우게 될 거예요. 몸이 알아서. 빠른 사람도 있고 느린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자신을 잘 봐야 돼요. 내가 눈치가 빠른 사람인지 눈치가 없는 사람인지, 없으면 좀 더 뭐라고 말하는지 더 확실히 좀 들으려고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장비를 쭉 배워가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장비를 올라가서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장비 초보 기사예요. 장비를 올라가기까지만 얘기하기로 했으니 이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더 올라가서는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일을 더 빨리 습득을 하고 이런 부분은 2부에서 한번 얘기를 하도록 하고, 그렇게 하면서 전국구로 내가 불러만 주신다면 그런 마음으로 응? 그럼 불러줬지만 여기가 내가 장비를 올라가는 일이 너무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버리고 다른 지역으로 가서 또 하고, 이런 식으로 고생하면서 조금 버티다 보면 이제 월급이 없기 때문에 숙식 제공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면 이제 장비를 올라가서 조금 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만 돼도 사실 거기까지가 제일 힘들어요. 이게 1년이 걸릴 수도 있고, 뭐 막말로 얘기하면 2년이 걸릴 수도 있고, 짧게는 뭐 운이 좋다면 5, 6개월에 올라가서 내가 하루 종일 장비를 만지면서 할 수도 있고, 올라가기만 한다면 돈은 솔직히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것이 바로 조금 있으면 나한테 진짜 돈이 많이 될 테니까. 예. 이렇게 시작을 해서 거기까지 잘 열심히 올라오시고, 궁금하신 점은 여기 밑에 댓글을 보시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이나 아니면 뭐 안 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 제가 또 약간 피드백을 많이는 못해요. 저도 전화가 많이 와요. 뭐 이리저리 전화할 일도 많고 그래서 많이는 못해드리더라도 간단한 피드백 정도는 제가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2부에서는 초보 기사가 해야 될 뭐 나라시 같은 거, 그 다음에 이런 것을 좀 빨리 습득하는 방법. 물론 요즘 좋은 기계들도 많이 있어요. 레벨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계들이 있지만 초보 기사가 그런 걸 갖고 하기는 힘드니까 그런 어떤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차로 조금이라도 더 빨리 빠르게 배우는 방법, 그런 방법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내 몸이 안 다치는 게 최우선이니까 모든 행동은 안전을 기준으로 행동하시면서 2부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시고 오늘도 안전하게 하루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